부산 안락동 충렬사는 임진왜란 때 부산 지역에서 일본군과 싸우다 순절한 호국 선열의 영령을 모신 사당으로 선열의 숭고한 뜻을 기리기 위한 산 교육장이며 호국 충절의 유적입니다. 동래구 망월산 정상의 동장대에서 이어지는 군 관청 아래에 있으며 부산 지하철 사 호선 충렬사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금의 충렬사는 천육백오 년 선조 삼십팔 년 동래부사 윤헌에 의해 동래읍성 남문 안에 충렬공 송상현을 모신 사당 송공사가 세워지고 매년 제사를 지낸 것을 시작으로 합니다. 천육백이십사 년 선의사 이민구의 청으로 충렬사라는 사액이 내려졌고 부산 진성 전투 때 순절한 충장공 정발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 후 천육백오십이 년 동래부사 윤문건은 송공사가 좁고 성문이 가까이에 있어 시끄러우니 위치가 적당하지 않다는 점과 송상현공의 학행과 충절은 후학의 사표가 되므로 이를 선비들에게 가르칠 필요가 있다는 점을 들어 현재의 안락동 충렬사 자리로 이전하면서 사당을 창건한 후 강당과 동재, 서재를 지어 안락서원이라 하고 사우와 서원으로서의 기능을 갖추었습니다. 천칠백구 년 숙종 삼십오 년에는 충렬공 송상현과 충장공 정발이 순절할 때 함께 전사한 양산군수 조영규, 동래 교수 노개방, 유생 문덕겸 양조한, 비장 송봉수와 군관 김희수, 겸인 신여로, 향리 송백, 부민 김상 등의 위패를 모신 별사를 옛 송공사터에 건립했습니다. 이후 천칠백삼십육 년 별사에 모셨던 분들을 지금의 충렬사에 모셨고 천칠백칠십이 년에는 다대진 첨사 윤흥신을 추가로 모셨고 임진왜란 때 송상현공과 정발 장군을 따라 순절한 금섬과 애향을 위해 충렬사 동문 밖에 사당을 세웠습니다. 그 후 충렬사는 정화공사를 실시하고 현재의 규모로 보수 정화한 다음 임진왜란 때 부산지방에서 순절하거나 공을 세운 모든 선열의 위패를 충렬사로 옮겨 직책 또는 직위가 부여된 순서에 따라 충렬사 본전 팔십구 위, 의열각의 사 위 등 모두 구십삼 위의 위패를 모시고 있습니다.
충렬사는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 이십육일 부산광역시 유형문화재 제칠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고운 가을빛으로 물든 부산 충렬사를 찾아가 봅니다.